밥상머리, 방귀쟁이, 방아깨비, 버금 딸림 화음으로 울고 있네. 책 21쪽에는 유나가 호준이에게 알려주었던 여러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그 뜻을 몰랐거나 재미있거나 인상적인 단어를 받아 적어. 친구들 안녕! 오늘도 한 학기 한 권 읽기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 읽을 책은 욕 좀 하는 이유나 2! 소미가 달라졌다 라는 책이에요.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혹시 욕 좀 하는 이유나 라는 책을 읽어본 친구가 있나요? 이 책은 세 보이고 싶어서 혹은 센 척하고 싶어서 욕을 사용하지만 항상 그 욕을 주고받으며 생긴 마음의 상처를 스스로 보듬지 못해 힘들어하는 친구들의 이야기였는데, 욕 좀 하는 이유나 2! 소미가 달라졌다는 그 이야기 이후에 유나와 소미가 겪는 또 다른 이야기가 담겨 있답니다. 책의 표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태권도의 동작을 하는 주인공과 나머지 등장인물들의 모습이 보이네요. 그런데 주인공의 주변에 적혀있는 글자가 보이나요? 밥상머리, 방귀쟁이, 방아깨비, 버금 딸림 화음으로 울고 있네. 브라키오사우루스랑 브론토사우루스랑 맞짱 뜨다 자빠졌냐? 뭔가 웃기지만 상대방을 공격하는 듯한 말이 적혀 있어요. 여러분은 욕을 하거나 들어본 적이 있나요? 책을 읽기 전에 욕에 대한 경험을 나눠 봅시다. 비밀 쪽지에 욕을 하거나 들어본 경험을 쓰고 그때의 기분과 마음을 적어봅시다. 이때 욕을 듣는 사람이 기분이 나쁠 수 있으니 빈칸을 두고 쓰도록 해요. 예를 들어 방귀쟁이라면 방귀 땡땡으로 말이죠. 익명으로 쓴 비밀 쪽지를 하나씩 읽어보며 친구들의 경험을 함께 나눠봅시다. 호준이는 유나에게 창의적인 욕을 배우고 싶다고 부탁했고, 부탁을 들어준 유나는 자신이 찾은 단어를 보여주고 호준이가 적도록 했습니다. 책 21쪽에는 유나가 호준이에게 알려주었던 여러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뻑적지근하다, 뿔 두드록 고둥, 뻗대다, 빠끔, 빠득빠득과 같은 평소에 잘 보지 못했던 단어들이 많습니다.
이 중에서 아는 단어는 무엇이고 모르는 단어는 무엇이 있나요? 국어사전을 활용하여 모르는 단어나 어렴풋이 알고 있는 단어의 뜻을 찾아봅시다. 그리고 여러분이 유나가 되어 호준이에게 알려줄 수 있는 단어 목록을 만들어 봅시다. 국어사전에서 잘 모를 것 같은 단어를 찾아 그 뜻을 쓰고 친구들에게 발표해 봅시다. 친구들이 발표하는 단어 중 그 뜻을 몰랐거나 재미있거나 인상적인 단어를 받아 적어 봅시다. 호준이와 유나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때 어디선가 강렬한 시선이 느껴졌어요. 고개를 돌려 유리창 쪽을 보니 그 둘을 뚫어져라 보고 있는 건 바로 솜이였어요. 화가 난 솜이는 그 자리를 떠났고 유나는 자초지종을 얘기하려 문자를 보냈지만 솜이는 지금 할 얘기 없어 라고 답장을 보냈어요. 이를 시작으로 둘 사이에는 왜 그래? 답답하게 굴지 말고 말을 해 라거나 내가 답답하게 군다고? 내가 배신한 건 어떻고? 같은 날이 선 말들이 오고 갑니다. 여러분, 문자 메시지는 상대방의 표정이 보이지 않아 그 사람의 감정을 읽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생각지 못한 오해가 생기기 쉽지요. 이것이 한 단어 한 단어 더 깊이 생각해 문자 메시지를 작성해야 하는 이유예요. 여러분이 유나 또는 솜이가 되어 날이 선 마음을 사르르 녹일 수 있는 따뜻한 문자 메시지를 작성해 봅시다. 이때 상대방의 마음은 어떨지 생각해보고 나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문자 메시지를 쓴다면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따뜻한 해결사가 되어 유나와 솜이의 소중한 친구 관계를 지켜봅시다. 유나는 솜이 엄마의 초대로 솜이네 집에 놀러 갔어요. 유나는 자기가 욕을 좀 한다는 것을 솜이 엄마가 알고 있어 긴장했지만 솜이 엄마는 유나를 만나보니 듣던 거랑 완전히 달라 마음에 쏙 든다고 말씀하셨어요. 혹시 여러분도 주변의 친구를 소문만 듣거나 첫 인상만으로 판단하여 오해한 적이 있나요? 하지만 지내다 보면 그런 소문이나 첫인상과는 다르게 그 친구만의 장점이 보여 친하게 지내는 그런 경험 말이죠.
우리 반 친구들의 장점을 찾아 칭찬 샤워를 해봅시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친구의 장점을 찾아 학습지에 적습니다. 이때 외모에 대한 칭찬보단 그 친구의 말과 행동에 대해 칭찬을 적으면 더 좋습니다. 둘째, 칭찬 샤워를 받을 순서를 정하고 모두가 서로를 볼 수 있도록 원으로 둘러 앉습니다. 셋째, 순서대로 나온 친구에게 다른 친구들이 돌아가며 칭찬합니다. 마치 물로 샤워하듯이 그 친구에게 칭찬의 말을 가득 전해 봅시다. 넷째, 모두의 칭찬이 끝났다면 칭찬 샤워를 받은 친구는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다른 친구들에게 전해봅시다. 칭찬 샤워를 하는 시간만큼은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을 나누는 친구가 되어볼까요? 책 잘 읽어보았나요? 유나와 소미, 호준이의 이야기를 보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스스로 어려움을 극복해 보려고 스스럼 없이 도움을 청하는 용기를 보여준 호준이. 자기를 있는 그대로 좋아해주는 소미를 위해 한 번 더 달라져 보기로 마음을 먹고 노력하는 유나. 자기다움을 잃지 않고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달라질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친구들의 모습들이 우리에겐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나요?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담은 자기 긍정 쪽지를 쓰고 친구들 앞에서 읽어봅시다. 자기 긍정 쪽지를 친구들 앞에서 읽는 순간 그 말은 지켜야 하는 현실이 되고 내가 바라는 것이 꼭 이루어진다 라는 마음이 들고 그 내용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게 되고 결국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럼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자기 긍정 쪽지를 써볼까요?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작가의 말에 이런 말이 적혀 있었어요. 여러분도 자기다움을 잃지 않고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달라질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친구가 곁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도 여러분에게 꼭 그런 친구가 곁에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